하우스톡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톡입니다. 전원속의 내 집에 소개된 하우스톡 서산 예천동 주택을 소개합니다. 58평형 규모의 주택은 1, 2인 가구가 가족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시대에 3대 6 식구가 살아갈 집으로 가족 구성원에게 맞춘 평면 계획과 오래 부담 없이 유지할 수 있는 주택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집보다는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건축주의 취향을 반영한 디자인에 손이 덜 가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조적 방식의 치장 벽돌 외장재가 시공되었습니다. view를 따라 동남향으로 앉혀진 주택은 입면에 처마를 길게 내어 해가 높이 뜨는 여름에는 그늘을 만들고 낮게 뜨는 겨울에는 집안 깊숙이 볕이 들도록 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는 현관에는 트렌디한 간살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 주택은 두 개 층으로 나눠 아래층에는 공용 공간, 아버님 방과 부부가 지내는 방이, 위층에는 세 아이가 지낼 방과 가족실이 놓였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는 공간을 구분하지 않고 열어서 통창으로 들어오는 풍광과 함께 극적인 개방감을 연출했습니다. 간접등 위주의 조명 계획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원형 우물천장에 실링팬을 설치해 포인트를 주면서 냉난방 효율을 높였습니다. 대면형으로 구성된 주방은 가장 큰 크기의 상판에 맞춘 싱크대로 여유로운 조리 공간을 확보하고 출입문을 설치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안방은 기존 가구의 사이즈를 반영해 넓게 계획하고 전용 욕실과 드레스룸을 나란히 두어 동선이 편리합니다. 계단실 아래 공간에는 손님용 화장실을 만들고 계단실은 발목 센서 등과 난간을 설치해 안전한 보행을 돕습니다. 2층은 주로 자녀들이 머무르는 곳으로 독립된 개인 침실과 함께 쓰는 가족실이 있습니다. 중문을 두어 1, 2층을 분리하고 외부 포치는 미래의 양층을 분리할 때 출입구로의 활용도 염두에 두었습니다. 자녀방에도 각각 실링팬을 설치하고 숲 조망으로 넓은 와이드 창을 배치해 풍경을 시원스레 담았습니다.
오랫동안 고민했기에 합리적으로 지어낸 6 식구의 아늑한 보금자리, 서산 예천동 주택의 자세한 소개와 건축주 인터뷰까지 하우스톡 홈페이지 유튜브 게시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